인도에서 세계여행을 시작하기 전 베트남을 경유하게 되어 호치민에서 하루를 보내며 관광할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경유지였기에 아무런 정보도 없이 도착한 호치민은 생각보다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하루 동안 호치민에서 유명한 시장에서 흥정도 해보고 관광지도 몇 곳 다녀와 봤는데요. 배불리 먹었던 식사와 호텔 직원과 나눠 먹은 망고까지 같이 보실까요?
가자, 인도 가자. 코로나 때문에 옛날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이제 다시 사람이 붐비고 많아졌네요. 네, 감사합니다. 넓어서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다.
와, 씨, 몰라, 몰라. 아빠는 몰라.
겁나 넓네? 와씨, 앞으로 이거 어떻게 맨날 메고 다니냐? 아들을 보내는 심정이 어때요?
지나갔지. 속 시원하고.
<laughs> 속 시원하다고요?
속이 시원하지. 살아서만 와라, 아들.
네, 재밌게 갔다 올게요.
어?
새해 뭐 할 거야?
새해? 새해를 축하해야지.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말이야.
물어봤거든요? 친구 중에 한 명이 비엣젯을 탔대요. 그래가지고 그 비행기 어떠냐 물어보니까 엄청 좁고 불편하대요.
옆에 사람이 안 앉기를 바라고.
아, 진짜.
근데 아빠 단지 아쉬운 게 하나 있다.
뭐요?
누구랑 캠핑을 가지? <laughs> 소주 심부름을 누구한테 시키지? 아이씨, 아들 보고 싶어서 어떡하냐?
전화요? 이제 긴팔이 필요 없어요. 이제 난 여름으로 가니까.
아프지 말고.
113번 탑승구 심사 다 끝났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너무 여유 부렸더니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이, 기분이 좀 이상해요. 분명 여행 가는 거니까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아, 뭐랄까, 좋긴 좋은데, 좋긴 좋아요. 예. 근데 기대는 많이 돼요. 비행기 좀 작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확인 받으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가자. 이제 진짜로 한국을 떠나는 겁니다. 재밌게 되죠. 추워. 경유지 베트남으로 먼저 가는데 베트남 인사도 모르겠네. 오, 꿀자리 날개 보이네요. 가자, 가자. 비행기 이륙하고 나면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가자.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호치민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오는 비행기에서 좀 잘라 그랬는데 한 30분 자고 나니까 잠이 딱 깨더라고. 잠이 딱 깨니까 다시 잠이 안 와. 아, 홀리. 숙소를 최대한 가깝고 최대한 싼 데로 잡았어요.
생각보다 너무 늦었어요. 어우, 지금 딱 나는 냄새는 약간 여름 냄새? 더워요, 더워. 아, 현금 인출이랑 이런 데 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게 해결하느라고 지금 시간이 2시 반입니다. <laughs> 사실 여기 베트남 호치민은 제가 인도 경유로 온 거라서 아무런 정보가 없이 왔어요. 보면은 이게 하늘이 좀 뿌연데 이 공기가 안 좋아서 뿌연 건지 아니면 오늘 뭐 안개가 낀 건지 모르겠네. 제가 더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물론 추운 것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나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길 막힌 거 아니지 제발. 와, 쥐 겁나 커. 씨, 뭐야. 오, 뭐야, 씨. 오. Hello.
Ờ.
Xin chào.
Ờ.
Do you know this place?
Đằng.
Yeah.
Ờ.
Ah, this way.
Ờ.
Ah, thank you.
Cơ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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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ơm.
Come. Yeah. Come. Thank you, thank you. <laughs> 모르면 현지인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맞겠지 뭐. 저 사람이 저기라는데. No. Hi. Hi.
Khách người khách nó tìm này.
아, 진짜. How can I say thank you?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is 감사합니다.
Cảm ơn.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Cảm ơn, cảm ơn. 까먹겠네. 감사합니다. 아, 까먹. <laughs> 704호. 따라라라따. 이야, 씨, 방 너무 좋은데요? 와, 여기 몇 볼트지? 오케이. 꽂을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베트남 첫인상. 쥐가 있다. 사람들은 친절하다. 근데 영어는 잘 못한다. 방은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네요. 24,000원짜리 방 치고는 되게 괜찮은데? 화장실도 어떻게 변기는 좋아요. 오, 수압 좋고. view를 한번 볼까? 계단 view네.
원래는 제가 작년에 아니면 재작년에 이미 갔다 왔어야 되는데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못 갔어요. 못 가고 그러고 이제 드디어 나왔는데 기대가 많이 되고 걱정도 좀 되긴 합니다. 아, 어쩌겠어. 나온 김에 열심히 한번 재밌게 여행해보겠습니다. 일단 피곤하니까 좀 자야겠어요. 내일 일어나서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흐야! 아! 야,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계속 들고 다니지? 자, 나가자.
You check out.
체크아웃.
À, yeah, okay.
여기 가방 맡겼어요. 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어떻게 들고 다니셨는데. Thank you. 그랩. 그랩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겁나 많은데? 아, 저건가? Xin chào! 그랩! 그랩? 아, 오케이. 맞았어, 역시나. 어쨌든 탔지. 원래 처음이 어려운 거야, 뭐든지. 사고만 내지 말고 가시길. 오토바이 대국이에요. 로딩, 로딩. 오! 아, Cảm ơn. 아, <laughs> Thank you, cảm ơn. 아, 여기가 확실히 밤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인가 봐. 난 골목길을 좋아하기 때문에 골목길이도 한번 들어가 보자. 저는 막 유명한 그런 관광지보다 이런 골목길이 더 좋아요. 제가 음침해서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이런 골목길이 오면 딱 사람 사는 느낌이 난달까? 막 나와서 아직 아무것도 안 먹어서 맛있어 보이는 게 있으면은, 어이 뭐야, 맛있어 보이는 게 있으면은 좀 주워 먹어볼게요. 배고픈데. 에, 여기 맛있나? Fried with chicken leg. Okay, I have it.
You drink something? You drink juice?
Orange juice, please. Thank you. Fried rice with chicken leg. 4,800원 정도네요. Thank you. Come up. 젓가락이 엄청 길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얼음이 들었는데 왜 따뜻하지? 볶음밥과 치킨 다리입니다. 아, 뜨거. 치킨 맛은 우리 그 트럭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치킨 있죠? 약간 그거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담백하게 고소한 치킨 맛입니다.
밥은 이거 한국에서 먹던 볶음밥보다는 조금 더 수분이 적고 조금 더 간이 덜 뱄어요. 난 오히려 이게 좋은데? Thank you so much. 어디로 가야 되지? 와, 맛있어 보인다. 섞어 먹어볼까? 진짜 mango and carrot? 원래 망고랑 당근을 섞어서 먹을 수 있나? 네, 여러분들은 이거 보고 제가 맛없다고 하면 시도하지 마세요. Thank you. 차가워. 맛있는데? 약간 이거 아침에 사과 이런 거 편의점에 1,500원씩 주고 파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좋아요. 건강한 맛이야. 이제 어디 갈까 하다가 여기 근처에 벤탕 시장이라고 베트남 호치민 여행 가면 무조건 가는 시장이 하나 있다고 하거든요. 솔직히 살 물건은 없긴 한데 가서 뭐 있는지 구경도 좀 하고. 아니, 이거 초록불 아니야? 초록불인데 이렇게 차가 막 다녀? 보이죠? 초록불이에요. 분명 초록불인데 차가 아하하하 아하 지나가게요. <laughs> This way? This way?
Rồi, I take you one pay đồng à.
It's only 1 minute.
No, 1 minute.
<laughs> Okay, 2 minutes.
I take 5 minutes. I no nobody 5 minutes.
<laughs> It's okay, it's okay. 네, 도착했어요. 빈텐 시장. 시원할 줄 알았는데 시원하진 않네. 옷들이랑 전통복, 짝퉁, 구찌 막 이런 거 파네요. 근데 저는 이미 가방이 너무나도 무겁기 때문에 더 이상 짐이 무거워지면 안 돼. 이런 뭐 셔츠, 티, 흥정을 해야 되나 봐요. How much is it?
하나 5만 원.
5만 동? Too expensive.
No camera. No camera, ok.
어떤 분들은 흥정할 때 카메라 끄라고 하더라고요.
One 200 gram.
쌤, 150.
15만 동 1kg. 이거 1kg 니 100g. 안 깎아래. 15만 동 1kg 래.
안 깎아줘요?
안 깎아요.
Nó trả ra có 150 à.
10만 동 안 돼요. 15만 동 1kg. 돼요?
이거 하나, 하나, 하나.
하나요? 하나와 700g.
Nó là 100 ngàn.
이거 망고, 이거.
10만 동.
10만 동.
네, 이거 10만 동.
오케이. Thank you.
50 nè. 50. 50 nè.
어?
50 nè.
50?
Ok. Đó, ok luôn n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15만 동에 1kg라 그래가지고 뭐 어차피 전 두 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냥 그럼 하나만 사겠다고 했거든요. 10만 동에. 그랬더니 5만 동에 하나 더 주겠다고 15만 동에 두 개 가져가라고 해서 그 두 개 받았어요. 그래?
오케이.
아, yes, yes. 시장 구경도 했겠다. 이제 가방 가지러 갔다가 망고 먹고 돌아가겠습니다. 공항으로. 인도로. 되게 위험하고 좀 아찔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편안하네요. 다 왔다. 까모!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 하루밖에 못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와가지고 그땐 제대로 한번 놀아봐야겠습니다. 진짜 제가 망고 까진 건 먹어봤는데 직접 사가지고 이거 통째로 먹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이거 망고 좀 씻을 수 있겠냐고 물어보니까 흔쾌히 주방을 허락하셨습니다. <laughs> 여행 첫날부터 이걸 쓰게 될 줄은 몰랐네. 맥가이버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실패했어요. 그냥 막 몰라서 막 잘랐는데 두 번째는 아, 보이죠 이거? 보이죠? 지금 살아있는 거 보이죠? 근데 이거 망고를 숟가락으로 먹나? 젓가락으로 먹나? 포크는 없는데. 시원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망고 맛있네요. 밤 같아서 한숨 자고 싶은데. Thank you so much. 그래도 어제 한번 와봤다고 지도도 안 보고 잘 가네. 야, 이제 짐도 다 맡겼어요. 비행기만 타면 인도로 가는데 기대가 되죠? 오늘 영상은 여행 영상이라기보다 여행을 시작하기 전 미리 보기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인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Why 300? 200, okay, 300.
Night charge ना.
I think here.